예, 2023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우리 시민의 알 권리를 위해서 연일 수고하시는 우리 언론인 여러분, 새해도 더욱 건강하시고 좋은 기사 우리 시민 여러분께 많이 제공해 주셔서 우리 성남시 발전에 큰 역할을 같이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존경하고 사랑하는 92만 성남시민 여러분, 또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 성남시장 신상진입니다. 성남시는 지난해 예산이 시의회 의결이 되지 못하고 2023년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성남시 시의회에서 예산을 통과가 되지 못한 이유는 24세 청년에 대한 청년 기본소득에 대한 예산을 편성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문제 제기하면서 시의회가 파행으로 치달은 결과입니다. 우리 시 집행부에서는 24세 청년에게만 주는 연 100만 원의 청년 배당이 청년 기본소득의 취지에도 맞지가 않다. 청년이라 하면은 보통 여러 가지 연령 구분이 있습니다만은 19세에서 34세를 이렇게 흔히 쓰고 있습니다. 그러한 연령층의 특정한 한 나이에 연 100만 원을 지급하면서 향후 다른 연령에 대해서 어떻게 하겠다는 계획을 세우질 못하고 있습니다. 비용이 너무 많이 들기 때문에 할 수가 없죠. 70세 노인 연령에 노령연금을, 노령기본소득을 제공하면서 노인 기본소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마찬가지로 그것은 24세 청년 지원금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24세 청년들 수급하는 청년들은 자신들이 이 돈을 왜 받는지 이유도 모르고 그냥 무작정 주니까 받아서 기묘하게 쓰는 청년도 있긴 있겠습니다만은 상당수 대부분이 그냥 용돈으로 쓰고 있는 이런 실정이 시의회에서도 지적이 된 바가 있습니다.
저희 성남시는 지방자치법 제146조에 의거해서 2023년도 예산안 3조 4,406억 1,700만 원의 56.7%인 1조 9,501억 2,100만 원의 준예산을 긴급 편성해서 운영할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24세 청년 배당을 하지 않고 대신 19세에서 34세 청년들에 대해서 미취업 청년에 대해서 취업에 필요한 지원을 하는 것을 올패스 사업이라고 해서 그렇게 대체하고자 했습니다. 그것도 역시 시의회에서 통과가 안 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청년에게 필요한 사업을 하자는 것이 지난 2023년 우리 성남시 집행부의 예산안 의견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쩔 수 없이 준예산 사태로 인해서 성남시는 부득이하게 2023년도 예산안 의결 시까지 전년도 예산에 준해서 법령이나 조례에 의하여 설치된 기관 또는 시설의 유지, 운영과 법령 또는 조례상 지출 의무와 의무의 이행, 이미 예산으로 승인된 사업의 계속 등에 한해서만 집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고금리, 고물가, 고환율의 복합위기로 인한 어려운 경제 상황과 맞물려 민생과 지역경제에 미칠 악영향은 물론 시민 여러분의 안전을 위협하고 충분한 행정서비스를 제공하지 못할 수도 있다는 생각에 매우 안타깝고 참담한 심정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신규 투자와 주요 현안 사업들이 모두 중단되면 물론 무엇보다 당장 연초부터 지급돼야 할 우리 어르신들의 일자리 사업비와 함께 성남의 청년들이 방학기간 행정업무 체험의 기회를 갖는 대학생 지방행정 체험 사업은 현재 대상자 선정까지 완료하고도 중단되기에 이르렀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공공근로사업, 보훈명예수당, 학교 무상급식 등 각종 교육경비, 공동주택 보조금 지원 등을 제때 집행하지 못하게 되어 민생 현장에 심각한 장애가 우려됩니다. 이에 성남시는 시민 여러분의 불안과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지방자치법 제122조에 의거 지방자치단체장의 선결 처분권을 오늘 다음과 같이 발동하고자 합니다. 총 18개 사업 525억 원을 긴급 조치해 민생 피해를 최소화하겠습니다. 먼저 저소득 취약계층과 어르신들의 생계유지를 위한 일자리 사업은 한시라도 늦출 수가 없다는 판단에서 선결 처분을 시행하고자 합니다.
65세 이상 어르신 6,400여 명 대상 소일거리 사업과 5,900여 명 대상 사회활동 지원 일자리 사업, 그리고 취약계층 1,275명, 단계별로는 425명 대상 공공근로 사업과 상하반기 344명에 대한 지역공동체 일자리 사업을 위한 예산을 집행하겠습니다. 아울러 치매 등으로 인해서 돌봄과 상시 보호가 필요한 어르신들을 위한 365 어르신 돌봄센터 운영사업과 함께 지역아동센터 운영, 한부모 가족 복지시설 아이돌봄 지원사업, 그룹홈 운영비 등 우리 아이들을 위한 예산도 집행하겠습니다. 또한 앞서 시는 방학기간 중에 33일간의 행정체험을 위해 국민기초생활보장 수급자와 차상위 계층 가장 등 저소득 가정을 우선해 대학생 210명을 선발한 바가 있습니다. 우리 청년들의 사회 경험과 직업체험은 물론 소액이나마 학비에도 도움이 되는 대학생 지방행정체험 사업은 방학기간이라는 시간적 한계가 있음에 따라서 서둘러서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를 위해 헌신하신 분들을 위한 보훈명예수당, 명절 보훈가족위문, 국가유공자 생활보조수당, 5.18 민주유공자 생활지원금 지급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성남시 65세 이상 국가유공자분들의 평균 연령은 만 80세로 생활이 어려운 분들의 경우 수당이 지급되지 않으면 요즘과 같은 난방비 지출이 많은 겨울철 생계와 생활에 큰 위협을 초래하게 됩니다. 또한 정신질환의 발견과 치료를 위한 청년 정신건강증진사업 등 시민들의 정신건강 증진을 위한 사업들 역시 시기를 늦출 수 없다는 판단입니다. 성남시의회에 다시 한번 촉구드립니다. 시민들의 피해와 시정혼란을 최소화하고자 부득이하게 선결처분에 이르렀음을 이해하여 주시기 바라며 시집행부가 오직 시민의 복리 증진을 위해 심혈을 기울여 편성한 2023년도 예산안을 하루빨리 조속히 처리해 주시기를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이번 선결처분 대상에는 포함되지 않았지만 학교 무상급식 등 각종 교육경비, 공동주택 보조금, 주민자치센터 운영 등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그 피해가 늘어나는 민생 예산들이 아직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향후 조기에 준예산 사태가 해소되지 않을 경우 이들에 대한 선결 처분도 추가로 시행해서 시민 여러분의 불안과 피해가 최소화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92만 성남시민 여러분, 성남시정을 이끌어가는 시장으로서 이번 준예산 사태와 관련해 이유 불문하고 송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비록 2023년 성남시는 불가피하게 준예산 체제로 시작하지만 이번 선결 처분으로 시민 여러분의 불편을 최소화하고 성남시의회를 설득해서 이번 준예산 사태가 조기에 해소될 수 있도록 온 힘을 다하겠습니다. 계묘년 새해를 맞아 시민 여러분께 다시 희망 가득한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